야, 안 뭐 카운트가 카운트 똑같아. 카운트는 안 바꿔.
아, 네. 그렇네요. 계속 해도 되구나. 심판 등장. 현 박사님은 준비가 철저합니다.
아, 노란색으로 입고 왔네.
심판복
심판 보려고.
다릅니다. 들어갈까요? 차고 받았네요. 형구 샷! 오! 저기 늑골 부상자가 한 명 더 있습니다.
너도 그래?
<laughs>
너 왜 무슨
저기서 오늘 완전 쉬운 찬스도 못 넣고 <laughs> 지금.
싸웠어?
이거 왜 이렇게 승관샷! 아, 아깝습니다.
하나 나가 너.
아, 네. 제가 한 말 아닙니다. <laughs>
뭐 공에 불 붙었어? 어? 공에 똥 묻었어?
오늘 신랄한 비판해 주시는 영장님이십니다. <laughs>
똥 묻었어?
형제 샷! 한번 참았지만, 와, 들어갔다. 와, 저 폼이 나오면 그대로 들어가네.
약간 쯤에서 시작한 느낌.
예, 약간 저 폼이 딱 하면 들어가요, 형님. 아, 아깝다, 아깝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와.
맞아?
아, 예, 3점이요. 아름답다. 늑골 부상에도 불구하고 3점 슛을 성공시켰습니다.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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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던져, 던져.
Good shot.
자, 바로 갚아주네요.
똑같은 3점이다.
그러게. 바로 갚아주는 지훈이 형.
여러분 세상. 용병 하세요.
아, 형님이 그런 말씀. <laughs>
나 안 쏘잖아.
형님 오늘 두 번 들어가셨는데? <laughs> 3점 샷.
나 지난주에 하도 많이 쏘다는
네. 아, 오늘은 아주 적절하게 잘 나왔.
진단을 받아서 슛을 아끼는 중.
아, 그랬어요? 근데 그래야 슛이 감이 돌아오죠.
4개 쏴서 2개 들어.
아우, 그럼 엄청 좋은 거 아니에요? 원붐샷? 오, 이런 걸 주워 먹기란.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그걸 또 3점을 넣네?
그니까. <laughs> 양심이 없네, 지금. 바로 3점 갚아주는.
안도환?
안 닿았어요?
안도환?
안 닿대.
2점, 2점, 2점.
심판이 너무 편파적입니다. 참버사님. 또? 우와, 들어왔다. 씨. 형제 한번 써줘야지.
스치는 소리가 났는데.
그렇죠? 아, 준영이 형이 들어오니까 안쪽에 딱. 슛, 슛, 슛. 와. 못 쳤다, 못 쳤다. 들어갔나? 들어갔다. 와. 들어갔는데. 준모샷? 와. 3포인트 됐다.
됐다. 2점?
2점이야? 아.
확실히 승원이가
몸이 좀 풀렸네.
존나 느리다.
아.
존나 느리다.
어떤 소리 듣고 기대하고 있었지만.
승원이가 이렇게 보여도 존나 느려.
<laughs>
아니, 한번 바짝 빠를 때가 있어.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한다, 승원아.
4쿼터 중에 한 번 정도 반짝 빠를 때가 있어.
<laughs> 저는 아무 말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아, 형국. 아, 나이스 패스였는데. 와. 아깝다.
승환이가 반짝 빠질 때가 있다고?
한 번 있어요, 한 번. 4쿼터에 한 번.
그만하시죠.
한 1초 정도?
<laughs> 쏘지. 아. 와. 나이스 리바운드. 성재, 성재. 승원샷. 야. 와.
슛도 느리잖아.
장 박사님과 영재 형님의 비난을 극복하고 성공했습니다. 나이스. 와. 진짜 잘하긴 한다. 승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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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원이. 아! 들어갔다. 느낌이 들어갔다. 어? AI 슛!
아, AI 흔들렸어.
걔가 왜 AI야?
잘 들어갔어.
기계처럼 되네.
그 자리에서 딱. 와! 나이스 패스! 나이스 샷!
수현이 형 나이스.
성재 보여줘! 성재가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안타깝게. 오!
코트 안에 열심히 뛰는 사람 한 명밖에 없어.
누구야? 아, 현도?
준호.
아, 준호.
맥락을 모르거든. 오늘 게임은 그냥 메이드 되는 게 중요한 거야.
<laughs> 맞아요. 오! 6득점. 오.
AI. 원앱이 안 됐나 봐.
아니, 학습이 덜 됐어.
학습 덜 됐네.
오.
승환이가 존나 느려.
6득점 했는데도 욕을 먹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가야지, 가야지.
들어가나?
됐다.
아이고. 아. 거의 패스 수준이네.
아. 나이스 샷. 오, 승원이 뛰었습니다.
지승원이 존나 잘.
아깝습니다. 아, 아깝다. 아, 승원이 아깝다.
어제 출발했어야지.
승원이 형 숨기질 못해.
아, 저 흰이랑 노는 뭐야?
에?
흰색 노란인가?
네.
흰 팬티, 노 팬티?
위험 수준의 발언을.
뭐 어때?
<laughs> 아, 그렇네요.
여자도 없는데 여기.
AI 찬스 왔는데, 아, AI 찬스였는데.
블랙볼.
잠시 쉬시고 계십니다. 체력 회복. 와, 3점 슛! 아, 아깝습니다. 왠지 승원이가 들 것 같다. 3점 슛.
아니야.
왠지 느낌이.
어저께 출발했어요.
아, 너무 빨랐다. AI, AI, AI. 와.
인정?
태연 형님 좌절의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수비 잘하셨는데. 이거 꺼? 용마에 꺼? 용마 꺼? 꺼 아니면 그냥 켜놔? 꺼?